농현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이제 이십오 시즌이죠. 이 시즌 동안 제가 이제 배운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얘기는 이미 다들 아는 얘기예요. 자, 항상 다들 아는 얘기야. 자, 근데 어, 바라보는 시선이 다른 개념이에요. 자, 다들 알죠? 음, 삼월 이십일에서 사월 일일 요때 이제 어, 많이 수확하면 대박 난다. <laughs> 이런 결과물. 그리고 어떤 이들은 이때 뭐 오십 박스 수확하려고 아즈까리를 여기 맞추는 분도 계셔. 자, 근데 그렇게 해버리면 품질이 떨어집니다. 다들 압니다. 아는데도 그냥 그렇게 하는 거지. 자, 저는 솔직히 깨놓고 말해서 그건 아니다라고 표현해요. 아무리 돈에 한 장을 해도, 어? 네 열매의 가치, 이? 열매는 곧 너의 가치야. 네가 저때 수확했는 그 열매를 너는 당당하게 누군가한테 선물을 할 수 있니? 그런 마인드로 농사를 지어야 돼요. 자, 그런 마인드가 없다면, 그런 결과물이 안 된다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 근데 봐봐. 삼월 이십일에서 사월 일일 요때 아시을까리가 아니고 두블리를 수확할 수 있다면 그러면 이건 말이 달라집니다. 이거는 절대적인 결과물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미 이건 검증이 됐어. 자, 무슨 얘기냐면 음, 십 미터 하우스 이천만 원을 넘어내려면 요때 이제 두블리가 시작이 돼야 돼요. 자, 그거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래? 그게 이제 여러분들의 숙제입니다. 이미 저는 이 해답을 어, 수많은 제 농민들한테 답을 줬고 그들이 이 해답을 가지고 계속 선을 넘어내고 있어. 쉽게 십 미터 하우스로 천오백, 천칠백, 이천만 원 이 선까지 저분들이 계속 <laughs> 뛰어넘어내고 있다는 거지. 자, 개인적으로 정말 안타깝게도 은하수가 이 결과물이 가장 좋아요. 자, 왜냐면 자, 아시아까리 수확하고도 이제 결국은 회전이지. 어, 회전이란 속도가 은하수가 빠르기 때문에. 그래 정말 안타깝게도 음, 삼월 이십일, 사월 일일 요때 이제 두블리는 은하수가 제일 나을 겁니다. 그 대표 알찬은 스마트 플러스는 <laughs> 정말 아쉽게도 요거 하나만 보면은 그래요. 자, 근데 이건 특색이 있는 거지. 알찬의 특색이 뭐예요? 알찬의. 음, 처지면서 계속 열매가 달린다. 자, 그래 그걸 이제 물질만 잘하면 계속 이제 어, 이어갈 수 있다. 그게 알찬의 어마어마한 이제 어, 결과물이지. 근데 은하수는 달라요. 은하수는 근본적으로 숙기가 빨라. 숙기가. 숙기가 빠르기 때문에 음, 이, 삼, 사월에 이 싸움이 어마어마하게 터지는 겁니다. 그리고 전략이 좀 달라요. 그 스마트 플러스는 숙기가 좀 늦기 때문에 품질이 더 좋지. 품질이. 근데 알다시피 품질이란 영역은 물과 양분을 맞춰내기 시작하면 끝끝내 어, 뛰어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는 말이 안 맞아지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자, 여튼 요게 이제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이제 내려준 정의입니다. 음? 자, 그리고 알다시피 이미 저는 계속 선을 조금씩 넘었어. 음? 근본 요, 요 조건에다가 어? 자, 천년인산이라든지 생명력이라든지 이런 애들을 붙여내기 시작하면 폭발적인 이천만 원의 영역을 합니다. 자, 음, 계속 이제 어, 얘기가 되고 있는 게 있죠. 십이 미터, 그리고 요때 어? 아시을까리 따가지고 십이 미터 하우스로 이천오백만 원 했다. 뭐 이런 표현들이 난무하는데, 제가 처음부터 얘기했죠. 자, 아실까를 이때 따는 게 문제가 아니야. 그 품질, 그 품질을 당신들은 먹을 수 있느냐, 그걸 논하는 거예요. 아주 최소한 네가 수확했는 열매야. 그 열매를 넌 먹을 수 있니? 네 새끼한테 줄 수 있니? 어? 임신한 내 손자한테 줄 수 있니? 어? 그게 본질이야. 그게 참외가 임산부한테 좋다 이런 얘기는 계속 들리죠. 근데 네가 만든 그 열매를 임산부한테 줄 수 있니? 그게 중요한 거야. 그게 여기에 대해서 당당하게 나는 줄 수 있다. 어? 그런, 그런 마음으로 농사를 지어라 이런 얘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저는 계속 표현해요. 인간 대 인간으로서 인간 인간한테 아군이 돼야 된다. 아군이? 자, 그러면 어떻게 할래? 어? 그런 영역들. 그리고 제가 계속 이 시스템이지. 지금 제가 보자. 지금 이게 천삼백이야. 천삼백 가지고 어, 팔월 팔일이잖아. 지금 팔만 원 벌었네요. 팔만 원. 저 뭐 이 정도로 뭐 요대로 그냥 흘러가도 팔팔팔이면 이십사야. 응? 그죠? 어, 천삼백에 이 퍼센트잖아. 이 퍼센트. 이 퍼센트면 어? 이십육만 원. 자, 이게 제가 생각하는 결론이에요. 충분히 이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 어떻게 하면 내가 인간한테 아군이 될 수 있을까? 내가 어, 타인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응? 그런 생각을 해야 돼. 그리고 끝끝내 절대적인 우리의 아군, 응? 배당, 응? 수익 이런 걸 계속 만들어내셔야 돼요. 미국 주식이 살짝 흔들리던데 뭐 흔들리면 어때요? <laughs> 결국은 이십육만, 그래서 이, 삼 퍼센트만 벌면 되는 건데, 그죠? 그러면서 떨어지면 좀 더 사주면 되는 거고. 자, 그런 식으로 끝끝내 가정이야, 가정. 내가 볼 때 한 원금이 한 삼천만 원까지 가봐야 돼. 삼천만 원까지 가보고 이제 또 판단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어떤 식으로 전략을 더 짜낼 건지. 자, 그런 걸 해야 돼. 그리고 자, 뭐 주식은 장타를 쳐야 된다. 이제 길게 봐야 된다. 이렇게 표현한 분도 계신데 시작이 안 맞잖아. 시작은 누구나 다 단타예요, 단타. 단타로 해서 이제 감각이지. 이거는 감각이야. 참외농사도 똑같고, 참외농사도 감각이 있어, 감각이. 자기만의 이제 기준이 있는 거지. 똑같아. 주식도 기준을 만들어야 돼, 기준을. 근데 개인적으로 이 기준을 만들기 가장 좋은 건 단타예요. 단타를 치면서 자신만의 기준을 만들면 돼. 개인적으로 저는 지금 한 백삼십에서 백오십 개의 주식을 매달 돌립니다. 왜? 감각을 느끼려고, 감각을.
제 욕심은 지금 이백에서 한 삼백 개를 돌리고 싶어요. 왜? 이만큼 좋은 감각이 있나? 정말 좋은 감각이야. 이 감각을 통해서 이제 중타를 치는 겁니다. 중타를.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장타를 칠 거예요. 왜? 장타에서 두 배, 세 배, 많게는 열 배의 주식이 터지기 때문에. 이게 수익이지. 그리 이 기준점, 자기만의 감각, 이런 게 이제 어떻게 만들어낼래 이런 것도 중요한 거예요. 음, 저는 다시 표현하지만 같이 가고 싶어요. 같이. 어? 얼마나 좋아. 어? 그럼 알잖아. 우리 대해서 안 끝나. 인간은 다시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만든 이런 이제 시스템이란 결과물이 음, 음, 이 다음 후배들이 볼 거 아니야. 보면서 뭐지? 아, 이렇게도 살았구나. <laughs> 그걸 토대로 자기만의 플러스 마이너스를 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자기만 또 다시 이제 감각을 만들겠지. 그걸 통해서 자기만의 색을 만드는 거야. 저는 이제 그런 이제 과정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는 거야. 쉽게 말해서 내가 어, 내 후배들의 어, 내가 만나지도 못할 후배들이겠지. 근데 그들에게 아군이 되고 싶은 거야. 아군이. 그게 제가 생각하는 삶이에요. 택도 안 된 열매 만들어서 해코지 하지 마요. 이런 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기준점이에요. 음? 다시 표현합니다. 정말 아, 내 하우스에 충균이 너무 많다. 그런 분들은 소독하는 게 맞아. 맞아요. 어? 소독을 해야지만 어, 이 개체수를 잡아낼 수가 있어. 근데 그런 개념이 아니라면 굳이 소독 안 해도 돼요. 충분히 아, 열 처리만 해도 됩니다. 그런 식으로 머리를 틀어내야 됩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농약 관주도 똑같아요. 정말 심하다. 그러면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아니잖아. 어? 니 편하자고 간주하는 거잖아. 자, 네가 스스로 얘기를 했어. 내 참외 내가 안 먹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농사 짓는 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많이 생각해봐요. 결국은 자기만의 기준점이고 자기만의 감각이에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모든 어, 주식으로 어, 결과물을 만든 사람들은 시작점이 있어. 시작점이. 그게 어디요? 단타야. <laughs> 당연히 사고 팔아봤을 거 아니야. 그렇게 일 년이든 이 년이든 단타를 쳤어. 그러면서 이제 점점점 성장을 했을 겁니다. 어떤 성장을? 자기만의 기준을, 자기만의 감각을. 이해됩니까? 많이 많이 생각해요. 자, 다시 표현합니다. 나는 내 거래처 분들과 나와 인연이 된 사람들한테 아군이 되고 싶은 겁니다. 적군이 아니고. 이상입니다.